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어, 덥다. 오늘 가슴 운동이지 않습니까?
네, 어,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어, 교수님도. 예.
오늘 저기 성필쌤이 늦게 들어와가지고 늦게 늦게 와가지고 해명하세요 빨리.
죄송합니다. 어, 해명할 건 없고 그냥 죄송합니다. 늦었으니까.
쌤이 늦었어요. 내가 내가 그 일요일날 저 쇼츠 올려야 되는데 쇼츠를 좀 늦게 올렸어요.
네. 네. 네.
열두 시 넘어서.
야, 교수님이 기다리고 있었구나.
네, 교수님이 <laughs> 나한테 어, 내, 내, 내가 올린 게시판에다가 이번 주는 쇼츠 까먹으셨나 보네요.
네.
<laughs> 내가 다섯 개 올라갈래, 다섯 개 올라갔다 했거든.
음.
예.
맞아, 맞아.
아, 러닝 뛰는 왜 그만뒀어요? 왜? 다리 아파서?
어, 오늘 잘 하고 있다고 했는데.
롤렌다 hello, 롤렌다 hello.
어, 형님, 어, 안녕하십니까.
응?
보, 그, 인, 틱톡에서 지내신 보디빌딩 하시는 분, 형님.
네, 네. 아,
어, 덥다.
너무, 아, 너무 더워요. 맞아.
습하다, 이제.
맞아요. 아니, 일어난, 나오는데 약간 좀 짜증이 몰려오더라고.
아, 예, 예, 어떤 느낌이야. 약간 좀 수분감 있는 느낌, 공기가?
짜증나더라고요, 약간. 네. 짜증나서 센터 하는데 더 짜증나더라고요. 누가 안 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가슴 운동입니다.
어, 가슴입니까? 뭐부터 할까요?
어, 대표님 편하신 루틴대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pec deck fly를 일단 먼저 하고,
네. Pec deck fly하고,
아, 아니면 pullover 먼저 하는 건 어떻습니까? 오랜만에.
pullover하고, pec deck fly하고, 저기, 저 뭐지?
네. 네.
저 머신 하나 플랫으로 밀고, 그 다음에, 뭐지?
음.
덤벨로
네.
프레스?
덤벨로 하고, incline 덤벨로 하고, 그 다음에 incline 스미스 하고, dips로 마무리하든지요.
Incline? 네. Incline Smith로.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미, 끝까지 갈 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어, 그런, 그런 헛소리는 그만하시고요. 갑시다. Pullover. 음, 그래요. 이제 러닝머신 뛰면 됩니다.
오케이.
갑시다.
예.
쭉, 그렇다. 아니, 트레이너가 지각하고 말이야. 안 되겠네, 이거.
음.
저거, 저, 저 쓰는 거, 이거, 아, 들고 와야겠는데.
음. 형님 혹시 이거 사용 중이실까요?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직원이시구나. 아. 이십? 이십으로 할까요?
이십으로 가시죠. 네. 아,
Hello, 로렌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합니까? 뭐 누워서 합니까? 아니면 저쪽 사선으로 해서 저번에 했던 것처럼, 저번에 했던 것처럼
그, 제가 하던 방식으로 하세요. 그거 낫지 않아요?
두 개 다 괜찮습니다.
음, 음.
두 개 다. 아, 이쪽 보고
정신 못 차리네.
정신 차렸습니다. 예.
카메라 여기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아, 청소랑 응대까지. 이제 트레이너 하겠노. 아, 직원 없다 했다고.
<clears throat>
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안녕하십니까, 조영님. 헬, 다마와티, hello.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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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네네네네. Hello, 피제이. 아, 그래요? 신기하네.
아. 쭉, 쭉,
어, 어휴, 아이고야.
쭉.
어, 이제 진짜 여름이다 이제. 아, 자, 파이팅.
으아, 아.
<clears throat>
어우, 씨. 어우. 어. 으자.
자, 파이팅. 아이고, 교수님 감사합니다.
으아.
<clears throat> Good shot. 음.
으아. 아이고, 힘들어.
어이, 어이.
어우.
저 무게 좀 올립니까, 뭐.
아, 예, 삼십으로 올려. 아. 아. 다 유명합니다. 떡하, 떡하, 제이에스엔 안녕하세요. 예. 자, 삼십.
삼십으로 합니까, 삼십?
좋은 소식은 내일, 어, 드디어 일반인 아이돌 출신 게스트 여자분이 출연합니다.
어우, 바로 힘, 바로 자극 들어와.
내일, 내일 샤일라라고 틱톡에서 알게 된, 어, 내일 나오잖아요.
자글자글한데? 어, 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초대, 초, 초청했습니까?
예. 트레이너, 트레이너가 아니가 일반인입니다. 일반인. 라이브가 몇 시지? 봤어요, 공지사항에.
아, 봤는데 제대로 안 봤습니다.
다, 다섯 시였나?
다, 아마 오후 그쯤인 걸 봤어.
다섯 시였나? 아마 다섯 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clears throat>
정확한 시간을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 내일 드디어 저기 아이돌 출신의, 예, 예, 아이돌 출신이에요.
음, 음. <clears throat> 이렇게? 아이돌 출신입니까, 샤일라님? 어디, 아이, 무슨 아이돌인 거죠?
말을 안 해주더라고. 아이돌 출신의,
아, 알 것 같아서 그런가? 아, 근데 얼굴이 엄청 익숙, 익숙, 익숙하지 않습니까?
근데 얼굴이 약간 좀 그 익숙한 얼굴이야. 어, 익숙한 얼굴이에요.
맞죠? 그래서 아예 본 얼굴이긴 하거든요.
어, 갖고, 갖고 내일, 내일 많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인 분입니다. 일반인, 근데 일반인이랑 저랑 둘이서 운동합니다.
음.
그냥 뭐 하체 운동 몇 개 좀 같이 하면서 할 거라 가지고 내일 또 조회수가 폭발이 되네요. 예.
아, 어,
오늘, 오늘 조회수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분발하세요. 예.
<laughs> 여러분 도와주세요.
퀸 엠씨 헬로.
<clears throat>
Hello, king.
자, 바로 갑니까?
네, 들어가세요.
예.
아, 카리나 느낌은 아니고, 아, 누구 느낌이지?
약간, 약간 강아지상?
좀 인상 진하잖아요, 근데.
예.
네.
인상, 진한상?
제가 그 공지, 공지 올릴 때 그 프로필 사진도 올릴 거니까 그 프로필 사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약간 순한 여우상?
여우상 아니에요.
아닙니까?
네, 완전 여우상 아니에요. 저, 어. 헬레나 아닙니다. 아니요, 치-, 어, 처음, 제가 매치를 많이 해서 누군지 모르겠어요. 쭉. 하나, Hello, 둘, 쭉. 그러니까 오늘 방송도 좀 많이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셋, 넷,
어, 어,
다섯. 아, 그분, 그분 아닙니다. 그분들 아니에요. 그분들은 나오기 싫어요. 네. 성격이 완전 다른 사람입니다.
어,
공지 올라오는 거 보면 아마 아실 거예요. 공지 올라올 겁니다. My name is Mo. My name is Mo.
오케이. 아, 마이크 못 깨졌다.
아, 왜 거기 넣어요? 아, 진짜.
좀, 좀 빼주시면 안 됩니까?
뭘 어디 있는지 내가 빼달라고 하는 거 어디 있는 줄 알고.
<laughs> 잠시만, 어디 갔지? 이 안에 들어갔거든요.
펜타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막아, 막, 막혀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네. 아씨.
<laughs>
왜 정신을 못 차려?
네. 밖에는 안 빠졌고, 안에 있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진짜. 어디요? 어, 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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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조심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실수를, 실수를 해버렸어.
에? 그니까. 으야!
자, 파이팅.
와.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어,
오케이. 어, 방송 중에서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어우, 아, 아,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이라니까.
<laughs> 딱 보니까.
예, 예. 아니, 니, 니, 니 몸에 들어가 있는 걸 왜 내보고 만지면서 찾아달라고 해요? 그럼 더듬어야 되잖아, 내가.
음. <laughs>
어? 이상한 사람이야. 좋았나, 하이. 빨리 하세요, 빨리.
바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시간 없어요.
어, 그래도 좀 시청자들 있으신데?
네, 빨리 들어가세요.
예, 예. 아,
라호야, 하이. 아, 쭉, 둘. 아니요, 그런 거 안 올라옵니다. 영상이 안 찍혔어요. 쭉,
우,
쭉.
우,
아, 나 연애해야 되는데, 지금, 어?
우,
그렇게 하면 연애도 못 하잖아. 쭉.
어이구야, 아이고야,
파이팅. 네, 교수님. 퀸 엠티, thank you.
어, 끝, 끝, 어,
음, 음, 음.
어이구야, 와,
아, 이틀 쉬고 하는 운동이라 가지고
네, 이틀, 이틀 쉬셨습니까?
개운하네요. 일요일, 월요일 쉬었죠.
아, 주말 좀 쉬셔야죠. 주말 좀 쉬어야 됩니다. 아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으야, 어, 어, fly, fly, fly.
반동 쓰시네요.
어, 에?
이 정도 반동이면은 괜찮습니다. 그래도 자극을 계속 들고 가기 때문에, 예, 날리지 않는 반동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응, 음, 음. 예.
예.
반동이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쭉 늘린다라는 이완이에요, 이완.
예. 예.
예.
골반 움직임을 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빅토리아 hello. 갑시다. 그 플라이.
예.
왜냐면 이게 중간에 들어가는 보강 운동이 아니라, 예, 운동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전거근 쫙 늘려주고 가슴도 늘려주고 이제 몸 좀 깨우려고 <clears throat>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개수보다 작게 하고 웜업으로 한 거예요.
잘 먹었는데? 음.
자, 이제 메인 운동 전에도 플라이를 하려는데 저 사람이 바로 있네.
Pec fly. 저기 저쪽에 있지 않습니까? 어, 저 사람 있습니다.
예.
저기도. 아니, 덤벨 플라이로 하면 합니까? 어, 죄송합니다.
아, 더블 플라이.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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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laughs> 와, 바로 기회를 노리지.
이제 막 폭력을 쓰네. 아, 아, 아.
와, 이런, 이런 기회를 엄청 잘 찾으셔.
와, 아.
<laughs>
어, 맞았어요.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laughs>
그냥 바로 저기 프레스 밉시다, 저기.
프레스로 갑니까?
예.
오케이.
저 프레스 좋잖아요.
예, 이거 체스트 프레스 이걸로 갑니까? 근데 여기 방, 장.
예.